원래 다낭 가 있어야 되는데 못 갔으니까 오늘
베트남 음식 먹으러 갈래? 다낭 못 간 김에 베트남 음식 먹으러 가자.
진해 저 베트남 쌀국수 잘하는 데 있는데 가자. 오늘은 제덕만 오토 캠핑장에서 혼자 차박할 거야.
좋아? 싸싸! 싸싸! 뭐 이거? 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완자 쌀국수가 유명한
고기 한 잔. 이거 그냥 먹으면 돼.
고기 완자. 이게 진짜 맛있어.
네.
이게 자냄? 빨간 이걸 넣어야 돼.
베트남 지금 혹시 노는 거야 이거? <laughs> 유튜브 채널 존나 족같네. 사례들림.
다이소에서 무선 마우스 5,000원 안 하면은 내 싸대기 한 대 때린다고?
어, 싸대기 안 돼.
근데 맞으면?
맞아, 난 내 싸대기 안 돼.
아, 내가 니 때려도 된다고?
어.
예?
땅바닥에 저 있네.
땅바닥에? 아, 저 <laughs> 씨. 야, 충전기도 있네? 대파 개꿀 5,000원. 5,000원, 5,000원. 개꿀. 고기가 5,000원인데.
나무 목재들을 좀 샀어요. 이게 팔더라고. 23만원? 그랬던 것 같은데 솔직히 좀 비싸잖아요? 근데 써보니까 돈값 하더라고. 이제부터 짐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짠! 지금 제가 짐을 되게 널널하게 넣어서 그렇지 두 분이서 가실 때도 차곡차곡 담으면 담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가끔씩 차박이나 힐링 하러 와요. 조용하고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이 더 없습니다. 주말에는 사람들이 차박하러 와요. 여기다가 자리 세팅 한번 해볼게요. 얍! 저만의 작은 캠핑장이 완성됐습니다. 네, 저만의 작은 방이고요. 아까 마트에서 샀는데 너무 싸고 맛있어 보이더라고. 싸니까 맛있어 보이는 거지. 맥주도 한잔 할 거고, 난 또 소맥 팔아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불은 잘 됩니다. 지금이 1월 첫째 주인가? 그런데 하나도 안 추워. 이렇게 안 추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안 춥거든요. 진짜 큰일이다. 어떡하냐 지구. 물을 좀 부어서 마늘을 좀 먼저 볶을게요. 볶은 다음에 고기를 넣을게요. 참고로 저는 마늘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차박을 해보니까 마늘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자는 내내 입안에서 마늘 냄새가 가시질 않는 거예요. 양치를 했는데도. 파 자를 칼도 없어서 파도 그냥 손으로 찢겠습니다. 안 씻나요 할 수도 있는데 몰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맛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나밖에 없어. 그냥 평일에 누가 차박하고 싶을까? 집에 있기 싫은 사람, 엄마 잔소리 무서운 사람. 그냥 나는 여기 오면 센치해지는. 지금 저기 가로등이 고장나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난 저것조차도 낭만이 있어. 내가 되게 낭만파거든요. 이 고기를 한번 넣어봅시다. 어두우니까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는데 고기가 익은지 안 익은지 잘 모르겠어요. 이건 안 익은 것 같네.
자, 내 생각에 이 정도면 다 익었거든요. 자, 바다에서 먹는 고기는 어떤 맛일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보통 고기를 야채에 싸 먹잖아요. 근데 나는 야채를 고기에다 싸 먹는 거지. 소주 요만큼에 맥주가 달아서 괜찮아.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너는 왜 제로콜라 먹으면서 술은 왜 이렇게 당분 많이 든 거 먹냐? 그냥 이유 없음. 아, 어우, 너무 좋다. 진짜 맛있어요. 다 먹어버렸어. 이게 5,000원이 맞아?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몰래 온 손님. 한 입 절대 안 줘. 고양이들은 양념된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럴 거야 아마. 그래야만 해. 지금 여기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와야 볼 수 있는 뭐 밤 하늘 아무튼 있습니다. <laughs> 한 잔 더 할까요?
물뚜껑 어디 갔지? 물뚜껑 본 사람? 에이, 모르겠다. 나 안 취했어. 아, 물뚜껑 여기 있네. 봐, 나 물뚜껑 찾잖아. 나 안 취했어. 되게 좋은 노래도 나오고, 너무 좋다. 그냥 좋다. 아, 그냥 좋다. 아유, 좋다. 무릉도원이세요. 예, 무릉도원이네요. 아유, 나 고백할 거 있다, 고양아. 좋아하는 사람 생겼는데 그 사람은 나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냥 갔어. 좋아할 만해야 좋아하지. 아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잘 놀았고 잘 먹었고, 한 잔 더. 이제 편집해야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주어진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잔 더.